안녕하십니까, 오 분 전문가입니다. 여러분들 시장 보시면 정말 어질어질 하시죠? 야, 이거 정말 갈 듯 갈 듯 내릴 듯 내릴 듯 안 가고 있는 주식시장. 구월 십구일까지는 제가 시작고 가감하게 지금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급락을 하다가 서서히 올라갔었는데, 그죠? 자, 여기서 이렇게 지금 멈춰져 있는데 최근에 조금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이십일선, 지금 이천육백오십 선이 이탈한다면 다시 한번 이천육백 원대를 이탈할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런데 이 하이닉스 한번 보시면 오늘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오 점 팔육 퍼센트, 그리고 대한민국 넘버원이죠. 삼성전자의 경우는 지금 삼 퍼센트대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얘들만 보면 지금 양봉은 나고 있지만 결국은 추가적으로 좀, 좀 더 내릴 전망이지 않나. 지금 코스피에 비해서 삼성전자 하락폭이 훨씬 더 커요. 그만큼 지금 반도체 쪽이 생각보다는 어렵다는 것을 보여주고, 반도체가 휘청거리면 국내 지수는 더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럼 이런 지금 지수 하락이라든지 삼성전자, 하이닉스, 특히 반도체가 하락이 큰 것은 바로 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나와서 그렇습니다. 자, 이 분기 매출액과 그리고 순이익, 뭐 마진율 모든 것이 시장 전망을 상회를 했어요. 자, 그런데 팔 개 분기 연속 어닝 서프에도 불구하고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 뭐 whisper number 기대치에 못 넘었다. 시장 전망치가 영 점 육사 달러인데 실제 이피에스가 영 점 육팔이에요. 훨씬 잘 나왔죠. 근데 이게 못 나왔다고. 전망은 이렇게 해놓고, 자, 이 최상단을 못 넘었다고 오히려 지금 시간에서 크게 빠지고 있고, 엔비디아도 장중 주가가 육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 이 사유를 뭐 whisper number를 못 넘었다. 그 다음에 또 그 일 분기 매출액이나 이런 것이 이 분기 때 어떻게 봅니까? 조금 작게 났다, 일 분기보다. 또 그리고 삼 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떨어진다. 뭐 블랙홀 때문에 나빠질 것이다 등등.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시장에서 답을 찾아 놓은 거죠. 왜 그러냐 하면 여러분들, 우리 엔비디아 실적 발표 전에 뭐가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팔월에 뭐가 있었죠? 잭슨홀 미팅이 있었습니다. 그죠? 이 잭슨홀 미팅 이후에 뭐라고 했습니까? 금리 인하를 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작년 팔월에 금리가 구월 달에 한번 올리고 난 동결을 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가장 보였던 종목군 어디였습니까? 바로 반도체를 비롯한 에이아이 종목군이었어요. 자, 그런데 그런 금리 동결에서 이번 잭슨홀 미팅에서 금리 인하를 발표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들? 새로운 종목군이 나올 수밖에 없다. 금융 환경이 바뀌었기 때문에 새로운 종목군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냥 딱 찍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무슨 좋은 실적을 발표를 하더 불구하고, 자, 이제 반도체는 주류에 들어설 수가 없고 다른 종목군이 주류에 들어설 수밖에 없다. 자, 이게 어떻게 단적으로 나타내는 국면이 어떤 국면이냐 보면, 자, 이 전일 유한양행이 거래대금이 삼성전자 이 점 오 배가 나왔어요. 물론 유한양행이 지금 재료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죠? 미국 에프디에이 처음으로 국내 최초로 허가를 받을 정도로 재료가 참 좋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유한양행 시가총액을 비교해 보시면 게임이 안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십일조, 그죠? 삼성전자는 사백사십 조입니다. 자, 이런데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보다 유한양행 쪽으로 거래대금이 이 점 오 배가 더 나왔다. 시장에 지금 주도주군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바이오로 가고 있는 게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런 어떻게 보면 중간 과정에 있다 보니까 사람들도 힘들고 지수도 지금 내려오고 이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을 저는 그 매일 브리핑 내에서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 자, 잭슨홀 미팅 이후 얘기하면서, 자, 구월 중반까지는 현재 국내 증시는 현재 이러면서 크게 변하지 않을 거고 이천칠백 선 돌파가 쉽지 않을다. 그리고 자, 구월 기준의 발표 십팔 일, 미국 시간 십팔 일이고 우리나라 시간 십구 일이죠. 외국인 매수를 강하게 들어오기는 힘들 것이다. 자, 그리고 지난주 코스피 주봉을 보면 신기하게도 십자 캔들이 발생했다. 자, 매도세와 매수세가 절충이지만 상방보다는 하방의 확률이 더 높다. 자, 그렇다면 테마 위주의 매매를 계속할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이십칠 일 브리핑에서는 제가 어떻게 얘기 드렸습니까? 구월 중순 계속 얘기했고, 오늘 오전은 딥페이크와 냉각 테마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천육백오십 선까지 하락 내지는 짧은 박스권인데 이 지수는 무너면 하락이 크게 나온다. 지금은 솔직히 반발인데 엔비디아가 나왔으니까 솔직히 가능성은 하방 쪽에 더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서 모든 금융 환경을 봐야겠지만 결국은 속도의 문제다. 구월 금리 인하는 속도에 달려있다. 자, 그리고 전일 같은 경우는 시장 전망은 그대로 유지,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지만 변화가 나온다면 내일 나올 수 있는데 현재로서는 크게 변화가 없을 것 같다. 왜? 자, 이 엔비디아가 금리 인하나 대선을 이길 만한 실적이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자, 그리고 전일 딥페이크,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자율주행 현대차가 어제 강력한 자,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이 현대차가 제가 내일 방송 예정이 있으니까 자, 한번 방송 봐주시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회사는 결국 제자리를 갖고, 자, 인내와 여유를 갖고 다들 아시죠? 힘내시라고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한 발 앞서서 이렇게 이 브리핑에서 설명을 드리고 시장을 대응하다 보니까 제 방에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좀 여유를 가질 수밖에 없죠. 자, 그렇다면 왜 구월 십팔일, 십구일 이렇게 계속 강조를 하느냐? 당연한 얘기지 않습니까? 이 기준금리 결정이 함에 따라서 시장 스탠스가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 바뀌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여러분들 이십오 비피, 그죠? 그 다음에 오십 비피, 이 확률을 따지면 한 육십 퍼센트대, 그 다음 삼십 퍼센트대, 이게 훨씬 더 높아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 오십 비피로 한다, 생각보다는 시장의 상황이 심각해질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부분들을 이제 또 제가 금리 발표 전에 또 얘기를 하겠죠. 그 전에 항상 봐야 되는 게 뭡니까? 제가 저희들 팔월 실업률을 봐요. 요거에 따라서 여기 나오냐 여기 나오냐. 결국은 뭡니까? 아래 경기 침체 공포가 어느 정도로 진행되고 연착률이 빠르냐, 아래 공포가 빠르냐. 자, 이런 부분들을 방송에서 한마디에서 얘기하지는 하면 힘들어요. 그거는 힘듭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데서 계속 얘기를 받고 전체적인 시황, 기사 브리핑, 제가 매일 방송에서 제가 브리핑하는 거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자, 브리핑도 보고 종목도 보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은 이런 단타가 대세라는 거죠. 물론 저도 최근에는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 이 성적이 안 좋은 이유는 어떻게 보면 주력 테마에 가야 되는데 주력 테마가 너무나 많이 상한가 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원칙은 지키거든요. 그래서 그 종목을 안 해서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핀텔, 딥페이크 관련으로 해서 수익이 났거든요. 그런데 솔직히 <laughs> 기분은 좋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하기는 해야 되겠지만 기분은 좋지 않아요. 지금은 뭐 이렇게 팔월 일일부터 했던 이런 단타 종목으로 지금 계속 시장을 보시고 구월 십구일에 있지 않습니까? 그때 시장 흐름에 따라서 지금 시장 흐름은 반도체 바이오로 넘어가고 있고 시장의 주도주군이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에 변화오는 시기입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힘들게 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이쪽으로 오시면 된다 얘기를 드리겠고요. 자, 내일은 방송 중이 현대차입니다. 여러분들. 자, 현대차 저는 역시 정의선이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내일 방송도 꼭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